네, 안녕하세요. 드러머 상지훈입니다. 요번 시간에는 제가 어떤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요. 음악 듣는 방법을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음악 듣는 방법이 뭐 대단한 게 있나? 그냥 들으면 되지 않나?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, 특히 재즈 음악 같은 경우에는 그런 질문을 가끔 하기도 하고요. 학생들이. 어떤 음악을 들어야 됩니까? 아니면 뭐 comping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시간이 되면 또 그 부분을 따로 얘기하려고 하는데, 어떻게 하면 좋은 comping입니까? 라고, 그럼 음악 들어봐 라고 얘기를 하면 어떻게 들어야 되는데요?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이게 뭐 거창하게 음악 감상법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도 아니고 그냥 참고를 하면 좋지 않을까. 저도 해봤던 방법인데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하려고 합니다. 곡 따는 거하고는 좀 다른 얘기거든요. 우리가 음악을 듣는다고 얘기를 할 때 들려지는 것, 그러니까 listen하고 hear하고 틀리다고 저는 얘기를 하는데, 그냥 우리가 어디 마트나 이런 데 가서 나오는 음악 듣는 거, 그거는 듣는 게 아니라 들려지는 거죠, 그냥. 근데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무언가를 집중해서 음악을 듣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건데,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한 곡을 선택을 한다고 하면요, 어떻게 들었으면 좋겠냐면은, 일단은 A라고 하는 곡을 만약에 선택을 했다라고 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한번 들어봐야겠죠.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, 여러분들이 드러머인 경우가 많을 테니까 드러머 같은 경우엔 드럼을 따는 건 아니지만 따는 것처럼 한번 쭉 들어보는 거예요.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그 다음부터 또 음악을 들을 때 자꾸 드럼 쪽만 관심을 갖게 되거든요. 모든 악기가 그럴 겁니다. 자기 악기, 만약에 어떤 A라고 하는 곡을 뭐 추천을 받아서 음악을 듣는다, 아니면 내가 정말 괜찮은 음악을 찾은 것 같아서 음악을 들을 때는 처음에는 쭉 훑어서 들으니까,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들으니까 곡이 마음에 들었던 거일 테고, 추천을 받았어도 무슨 곡인가 궁금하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들어보겠죠. 그 다음에는 자꾸 내 드럼 소리가 이 사람이 어떻게 치지? 뭐 어떤 연주를 하지? 이런 거를 자꾸 생각을 하게 되니까 처음엔 그냥 한번 쭉 듣고, 두 번째는 내가 그 악기를 딸 정도의 집중력으로 쭉 한번, 만약에 그렇다고 해서 궁금하다고 해서 뭐 돌아가고 이런 건 아니지만 쭉 한번 듣는 겁니다. 그런 다음에는 베이스란 악기를 마치 내가 그 악기를 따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절대 다른 악기에 현혹되는 게 아니라 처음에 멜로디를 치더라도 베이시스트 소리만 따라가는 거예요. 처음부터 끝까지. 그냥 계속 이걸 내가 진짜 딸 수는 없지만 정말 내가 베이시스트가 된 것 같은 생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듣습니다. 그런 다음에는 멜로디 악기, 만약에 거기에 기타가 했다든지 색소폰이 했다든지 그러면 그 악기를 하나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. 뭐 색소폰이라고 우리가 가정하면 색소폰 악기를 똑같은 방법으로 듣는 겁니다. 처음에 멜로디 하는 걸 다 듣고 솔로를 하면 그 솔로를 계속, 만약에 이렇게 듣다가 자꾸 다른 데로 새는 경우가 있거든요. 특히 어떤 경우냐면 이 색소폰 같은 경우는 특히나 솔로를 막 한 다음에 다른 악기의 솔로가 나오면 쉬죠, 이 사람이. 그러면 진짜로 내가 색소폰이 된 것처럼 같이 쉬는 겁니다. 저도 예전에 학교 다닐 때 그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 때문에 바이브라고 하죠. 비브라폰이라고 하는 악기를 연주했었던 적이 있었는데, 그걸 가지고 수업을 연주를 하면 이렇게 재즈 연주할 때 제가 이제 그걸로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, 그러면 이 많은 악기가 있기 때문에 제가 다 comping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같이 멜로디를 연주하고 그 다음에 내 솔로가 아니면 쉬는 거죠. 그러면서 처음 느꼈던 게, 야, 이거 다른 악기들은 꽁으로 먹는 게 맞네 라는 생각을 한 적도 있거든요. 왜냐면 드럼은 계속 난 연주했었는데 보니까 자기 솔로하고, 물론 어떤 악기는 자기 솔로 끝나고 comping을 하고 이러긴 하지만 참 어쨌든 내가 그 악기 입장이 되어보는 게 다르구나 라는 생각이 든 적도 있었는데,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솔로가 끝난 다음에 색소폰 솔로 끝나고 그 다른 악기를 들을 때는 진짜 그냥 내가 색소폰이 된 것처럼 다시 또, 왜냐면 그러다가 가끔 색소폰이 백그라운드를 해준다든지 이런 거 할 때 그냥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. 왜냐면 넋을 놓고 있었기 때문에 색소폰은 뭐 하고 있었을까 하고 계속 그 집중력으로 듣고 끝까지 다 들은 다음에 다시 이제 멜로디 헤드 아웃이 나오겠죠. 그렇게 한번 듣고 그 다음엔 또 그 다음번 악기, 피아노면 피아노, 피아노가 아, comping을 계속 어떻게 하고 있었구나, 아, 이런 거 치고 있네 라든지, 솔로면 솔로 계속 그 피아노만, 뭐 기타면 기타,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그런 식으로 듣는 겁니다. 그럼 만약에 5분짜리 곡이면 만약에 5명의 연주자가 있으면 25분, 30분 정도가 걸리겠죠. 그러면 굉장히 다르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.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정말 그 집중도 있게 각 악기별로 들은 거라서, 와, 이 악기가 중간에 이런 걸 하고 있었네, 뭐 느끼는 것도 굉장히 많고, 내가 기존에 알던 곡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못 들었던, 캐치를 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듣게 됩니다. 가끔 이제는 합주를 할 때 보면 특히나 재즈 앙상블 같은 경우에 다른 악기를 들으라고 계속 그런 얘기를 하죠. 그런 게 잘 이해가 안 가다가 그렇게 곡을 한번 제가 말씀드린 방법으로 듣다 보면 많은 걸 느끼게 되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한번 30분 정도를, 뭐 만약에 10분짜리면 거의 1시간을 듣는 거죠. 한 곡 갖고. 그러면 약간 지치기도 해요. 제 경험으로는. 그런데 그 한 곡 들었을 때 얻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런 다음에 만약에 또 내가 더 깊숙이 하고 싶다. 그러면 그 다음에 드럼 베이스만 같이 들으려고 노력을 해보는 겁니다. 그런 다음에 또 드럼하고, 내가 드럼이니까 드럼하고 피아노는 어떤 서로 간의 관계가 있나 두 가지 악기를 동시에 같이 계속 같이 들어보려고 하는 거, 그런 노력을 하다 보면 굉장히 내가 어떻게 말로 이렇게 해야 돼 라고 하는 거를 얘기 안 해줘도 캐치하는 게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그렇게 모든 곡을 그렇게 들을 수는 없습니다. 그쵸? 근데 내가 어떤 공부하는 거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들이면 그렇게 한 곡을 딱 골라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건 재즈뿐만이 아니라 락밴드 할 때에도 한번 그런 똑같은 방법을 한번 들어보시면 굉장히 많은 걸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을 테니까 곡 듣는 방법을 한번 시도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재즈곡들 여러분들이 얘기를 할 때 어떤 얘기를 가끔 하냐면 학교에서 어떤 음악을 들어야 됩니까? 라고 얘기를 해서 그런 좀 곡들을 추천을 해 드릴까 하는데, 일단은 마일즈 데이비스의 Kind of Blue라고 하는 앨범이 있거든요. 거기에서 So What이라고 하는, 저는 처음에 그 곡을 가지고 이 방법을 한번 해봤었거든요. 거기에 지미 캅이라고 하는 최근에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연주한 그 라이딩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아서 처음에 그 재즈 연주를 하려고 하는 학생들한테 그 곡을 많이 추천을 하고 저도 추천을 받았었거든요. 그래서 그 노래부터 한번 시작해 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 한번 시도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